양성훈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우리 도화진 가수님께서 사실은 90%도 즐기지를 않으실 겁니다. 그러나 저는 되도록이면 오늘 우리 서예에 관련된 거라서 전작을 진짜 요청을 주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말문이 막히는 거니까 도화진 가수님 어디 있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6월을 맞이하여 대전 유형과의 대전에 방문 좀 필요하신 분들이 축하를 해주시고 참석해 주신 문두하 대표위원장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김양보 문화관광국장님, 이 국장님께서는 정말 제주도의 문화예술을 위해서 진짜 적극적인 참여와 성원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 손님으로 먼 길 오신 우리 계시는 당사자이기도 합니다만, 우리 송문도 대전 유형 이사님과 우리 고인순 대전광역시 작가님께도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대전하면 대전대학교에 서예학과가 있을 정도로 서예문화예술이 아주 활성화가 잘 된 도시라고 했습니다. 오늘 또한 우리 참여하신 작가님들 중에는 서예 석학과 박사님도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작품들을 보다 보니까 서체 및 필력이 다양하면서도 남다르게 특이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서로 개별적인 작품 창작을 하는데도 서로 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 제주 또한 추사 선생님의 본거지로서 우리 서예인들도 제주의 아름다움을 붓끝으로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또한 선생님의 얼을 계승 보존하도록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우리 작가님들 중에는 아유, 죄송합니다. 아까 정말 오늘 바쁘신데도 앞으로 우리 서예인들이 사실은 급변하는 그 시대의 변천에 따라 서예 관련 외에도 다양한 문화예술이 늘어나다 보니까 우리 서예가 조금 많이 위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예도 앞으로 더욱 분발을 해서 시대에 맞는 어떤 문화예술로 더욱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아무쪼록 오늘 바쁘신데도 바쁘신 주말에 바쁜 일정 들어가시고 우리 회원님들의 지인들과 또한 선후배님들 그리고 서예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께 고마운 말씀으로 말씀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행사를 준비하느라 애써주신 우리 회원님들에게 수고의 말씀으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